안녕하세요, 홀릭스입니다. 오늘은 JACQUES MARIE MAGE 신제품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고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JACQUES MARIE MAGE 쿄쇼 시리즈의 크로카라는 제품입니다. 쿄쇼 시리즈는 일본의 예술 문학의 거장들을 오마주한 시리즈인데, 그 중에서 이 크로카라는 신모델은 일본의 쿠로카와 기쇼라는 건축가의 안경을 오마주한 제품입니다. 멋있죠? 앞면은 one-piece 렌즈로 되어 있고요. 이제 옆면에는 자크마리마지에서 많이 못 보던 에폭시 장식과 골드 지피 도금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. 컬러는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들어왔는데요. 이 벨루가 컬러랑 블랙 컬러. 블랙 컬러는 실버 팔라디움 도금이랑 버건디 에폭시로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. 식물성 아세테이트라 그런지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요. 코 패드도 이렇게 실리콘 패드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패션용으로 포인트 되게 쓰셔도 좋을 것 같고, 착용감이 좋아서 골프 치실 때, 멋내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신제품 짧게 쇼츠로 보여드렸고요. 판매되기 전에 한번 매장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